근데 룩 너무 느리지 않냐? 걔 너무 느릴 텐데 3깝이라.
그냥 능력이 쉬워서 계속 하는 거 아니야?
맞아.
능력 쉬운 건 다른 또 갖고 있는 거 애들 다 좋은 애들인데.
그냥 버스 탈라고 저거 하는 건데. 방어구라도 줄 수 있잖아.
좋아.
버스의 맹세.
원래 근데 막 해보는 거야. 그냥 나도 막 해봤어.
여러 개, 여러 개 해봐, 여러 개. 지금 하나 나중에 굳어서 못해.
네. 우선 다 거의 소염기에 그거 조준기는 네 취향. 레드도트나 홀로그래피나 리플렉스나 그거 어코그는 난 어코그 좋아해서 어코그. 공격 애들밖에 어코그 거의 못 따라. MP5 아 그거더라. P90 어코그 뺏긴다는 썰 있던데.
다 그 말하더라. 영상 올리는 사람들 보면.
P90이 그 MP5 nerf 이후로 좋으니까 어코그 뺏으라는 것 같아.
언젠 구리다고 욕할 땐 언제고, 씨발.
상대적으로 좋아져 버렸잖아. MP5가 nerf 먹어서 반동은 비슷한데 잔탄수 말고 장탄수가 너무 많아. 연사력도 좋고. 그리고 소염기가 달린다. 아닌데? 뭐였더라? 아 맞아. 아 오릭스 거만 안 달렸지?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아 오릭스 각진수가 되지? 맞아 맞아.
어디로 가지?
일로 와봐. 이쪽이야. 일로 와. 계단에서 내려와. 드론 구멍을 찾아. 드론. 웬만해서 여기
주문한 건 볶음밥인데 밥 대신 면이 왔네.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여기야.
어,
어 거기 위다. 그쪽 위로 가면 애들이 있을 거야. 조심해. 발키리.
다 찍어.
안돼, 안돼. 설정 오지게 깔아놨네.
아이, 씨발, 이거.
10 seconds.
하고 로지.
얘는 왜 잠수 타고 있어? 다른 애.
5 seconds to go.
야야 spawn kill 한다.
아!
Spawn kill 한다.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You've located a bomb.
아 내가 잡을 수 없는 내가 잡을 수 있는 자리야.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창문이야 창문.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창문에 있어. 내가 갈게 먼저. 내가 잡을게 잡을게. 걱정. 아 쏘지 말고. 못 잡았어.
<laughs> 뭐지?
다시 다.
길막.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왜 여기 진탕이 깔려있냐?
이거 어떻게 해? 수거해야 돼?
뭐, 죽었어?
예.
2층에 왜 이리 많아? 엘라도 있죠 있고.
왜 2층에 다 있는데? 뭐지?
드론 한번 굴려보고 그거.
어, 뭐야, 나 한 대 맞고 죽었는데. 아, 바로 쐈는데.
Headshot이죠.
근데 나 왜 headshot 당해 이거? 가드 있는데.
옆에 약간 비스듬하면 헤드 맞아.
어, 제대로 조준.
아다리 씨. 어?
그렇지, 아다리.
누구 지나갔다.
My device is ready.
수고하는 대로.
아씨, 저 안에 있어서 가지도 못하네.
제가 먼저 가보겠습니다.
달려!
어? 아!
<laughs>
너 안에
3트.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Repulsion device is set.
그렇지, 씨발 새끼야. 내가 널
카이드 있다.
잡았고. 얘들아, 내가 다 잡았어 우선.
계단 카이드가 째고 있어요.
와, 씨발 이 새끼 존나 못 쏘네. 전기실 쪽에 있었어. 상어 상어 상어에 있어 상어.
아! 아! 아!
가가가. 오.
올라가, 올라가! 지어 올라가!
이걸 뚫으라고요? 저를 숨막혀 죽는다고요.
가가가가.
달려!
와!
가. 가.
아!
그 카이드만 잡아. 왼쪽에 있어, 왼쪽에 있어, 왼쪽에 있어.
아!
아, <laughs> 씨.
뭐야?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저기요?
One OpFor remaining. The defuser is now secured.
그 전기실 안에.
어? 뒤에 있는 거냐?
오른쪽.
오른쪽 전기실.
전기실 안에.
거의
거기 못 올라가요.
못 올라가요.
씨발! 나 이제 없는데. 큰일 났네.
방금 부수고 들어가 그냥.
방면 조심하고.
아니, 왼쪽.
왼쪽으로 돌았을 수도 있어. 돌았네.
Nice!
오!
월드 prefire.
Op 4 eliminated.
이게 prefire.
나중에 보내놓고,
멀뱅.
네.
저를 보내놓고, 저도 저승으로 보내신 거죠.
<laughs> 아니, 아니, 나도 따라서 연막 따라 들어갔거든? 근데 바로 뒤에 smoke 따라가더라고. <laughs>
야, 저 새끼 SMG 존나 못 맞춰서 칼
존나 웃겨.
쏴줬어야지. 쏴줬어야지.
니 따라가고, smoke 따라가고, 난 smoke 따라가고. <laughs>
아,
뭔 강강술래도 아니고 쏴주셨어야죠.
아니, 바로 쐈어.
나 진짜 개억울해.
일부러 너 안 맞추려고 다리 쪽 쐈는데.
이게 꼬리잡기야? 어? 이게 무한도전 꼬리잡기도 아니고 뭐하는 짓이에요.
아니, 나중에 네가 봐.
아니, 쟤네 왜 따라가서 못 죽였대?
이거 올려줄 테니까 봐. <laughs> 이거 봐야 돼, 이거.
진짜 개억울하네.
스모크가 개못쏴.
잘해서 갔더니 저는 죽고 혼자 킬 따라고.
이겼으면 됐지.
개웃겨.
아우는 서럽습니다, 형님들.
저거 스모크가 개못해.
We need to locate a bomb.
나 씨발 저 새끼 SMG 개못 쏴가지고 반대 방향에 있는 줄 알았다니까. 내 뒤통수에서 존나 갈긴 거였는데. 저 개병신 새끼 진짜. 그래서 어 저기 있나 이거 보니까 없어.
Drone has located a bomb.
근데 어 설마 탄 방향이면서 뒤돌아오니까 shotgun 쐈어 이 개새끼.
세탁실 두 개실.
존나 웃겨, 아까 진짜.
저는 제 뒤통수 칼빵을 맞았다고요.
빵 먹고 있어.
이게 뭐죠? 이게 칼빵 맞은 자국이요. 어, 한 방이야.
제 뒤에 전에 칼빵을 맞았다고요.
어, 이거 어떻게 올라가? 아! 씨발.
응?
10 seconds.
드럼통.
그러니까 저 위에까진 가는데.
5 seconds before insertion.
아!
어?
아,
어.
나 여기 갇혔어 드론.
You've located a bomb.
별로야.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거기 캠자리 별로야. 빨리 버려.
에. <laughs> 뭐야, 저거.
외부의 적 발견?
홈킬스.
저 spawn kill이야.
아, 몰랑 피아노로 돌진해.
또 달려.
또또또또또. 방탄캠 부숴주세요.
아, 부숴!
근접 공격하다가 맞으면 어떡해.
무서워, 빨리!
야, 좋다, 좋다, 좋다. 빨리, 빨리, 빨리 부숴! 한 대나 터졌구나.
아, 잠깐! 누가 스플병 던졌어.
<laughs> 씨발.
에이, 개새끼야.
안 보여.
빨리 가, 빨리 가.
아! <laughs> 아, 씨발.
내 카운터 있는데?
어 뭐야? 뒤에서 쐈네.
카운터 있었어, 어떡해?
아, 캠 진짜 개똥같이 박아놨네, 씨.
<laughs>
오릭스 사이트 아니, 아니네.
어우, shit, 여기 철장마차네.
어우, 애쉬 보여주나?
나도 보여줘야지.
어우, 애쉬 보여주나?
역시 저러다 오릭스한테 뒤질 것 같아. 어, 맞네?
오,
용.
족고수.
거기 클리어 형.
방금 왼쪽에 소리 들렸지 않나? 아님 말고.
설치 중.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캠 남았으면 좀 던져볼래? 너무 막 던져놓는 거 아니야?
Op 4 last stop standing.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gasps>
쟤 shotgun 아니야? 맞네.
아,
살려줘!
어림도 없지.
와, 역시. 멋있는 남자는 폭발을 등으로 보는 법.
인성kill. 개새끼. 야, 저 새끼가 나가진 거였어?
Shotgun인 것 같아서 말해줄래 했는데.
The defuser has been disabled. Mission is a failure.
아, shotgun이어서 그냥 계속 쏘고 있었으면 됐는데. 야, 나가진 거 쟤였네. 씨발색. 나 우리 팀이 나가진 줄 알고 2대1인 줄 알고 쫄았는데.
응? 애쉬는 그냥 죽은 건데?
그러니까 저 새끼가 나가줬어. 그 잡힌 얘. 잡은 얘가. 엘라. 걔가 나가줬어. 나 그것도 몰랐잖아.
킥킥.
저번에 해본 거 해야겠다.
오케이, 이제 카베 안 하고 엘라 해야지.
<laughs>
날 찾지 말아요.
에코 드론 뿌려서 숨어 있으라야.
에코 재밌어.
드론 던져놔.
그냥 폰만 보고 있으면 이겨 걔는.
이쿠 에코.
아 씨발 난이도 빨리빨리 한다. 개 같은. 와 존나 좆같아. Shotgun에 벌써 두 번 줬어. 저 개새끼 나도 부상시켜서 저거 던지고 싶다. 어떤 새끼였지? 1등인가 지금?
Protect the bombs.
아, 지금
저거지? 오케이 오케이, 내가 잡을게 씨발.
글쎄.
여기다 벽 치면 되나? 나무 여기다가.
아 그냥 치면 돼.
Trapdoor 막으러 갔어.
엥? 뭐야, shotgun으로 뚫어주려는데 총 쏘는 거야.
어, 잘못 던졌다. 이거 회수 되지?
응.
어디다 던질까?
아 그냥 그거 움직이는 거야. 그냥 움직이는 거야 그거. 움직여서 주차하면 돼. 나 벽에 없다.
아,
트로도 안 막았다.
10 seconds remaining.
어디다 던져놓지?
5 seconds to insertion. Keep an eye out for Op 4 attempting to defuse your bombs.
여기 드론 있는데?
여기다 하나 딱 던져놓고.
어우 야 씨발 방패 소리다. 세탁 그 기숙사.
응? 뭐야, 에코드론 뭐가 이상.
Op 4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Enemy drone is moving into position for scan.
들어간 다음에 스페이스바 누르면 천장에 붙어요.
아 씨발 party room. 애쉬.
또 졌어?
애쉬랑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부상이었어. Party room에 나왔다.
어, 드론 들어온다.
You're about to get scanned.
블리츠 같은데?
Starting the timer.
두 번.
블리츠 있어 블리츠. 애쉬 피아노 블리츠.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롱상이네 저거.
보셨죠? 탐지한 거?
아이씨 뭐하냐고.
Oh shit. Vertical해요.
몽타다.
Enemy is about to scan the area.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거기서 왼쪽을 봐야 돼 왼쪽.
아,
들어오는 거 아니야?
그거 왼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 통로 잡았어.
어, 왜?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왔다.
아,
내려왔어 내려왔어.
드론 오지게 잘 붙여놨는데 여기.
화장실 가운데 들어온 거야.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 개피야 저거 라이언. Nice.
볼 수 있는 게 이 드론방. 야야야, 식물방 들어왔어. 뒤도 온다. 뒤도 온다. 그거 잡아야 돼. 어쩔 수 없어.
One OpFor remaining.
뭐야?
아이고.
나 들어가자마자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부상이었으면
정각인데 사이트 뒤로 돌아온 줄 알았어.
Mission failure.
아야 이렇게 들어갈라 했는데 부상이어서 봤나 보다. 부상이면 그냥 안 잡아도 됐는데. 잘했네. 아! 존나 억울해. 한 명 더 있어가지고. 안 되겠다. Spawn kill 해야겠다.
아, 왜 또.
왜 또 여기야.
어디야? 식물방.
Same이야.
Castle 있으면 castle 해라. 다현아.
캐스?
저 주황색 저 등딱지처럼 생긴 거.
이거?
아.
아니 등딱지, 등딱지.
발키리?
아!
아니 씨.
등딱지처럼 생긴 게 없는데?
등딱?
주황색 등딱지!
이름이 뭐였다고요?
Protect the bombs.
캐슬이요.
됐어 됐어. 그것도 좋아.
와마이는 진짜.
얘 능력 뭔가요? 블랙팬서.
그냥
얘가 파트 2야.
예고가 뭔지도 모름.
애들 들어오는 문 입구 쪽에 위에 하나씩 달아놔.
아, 이거 해봤어. 그 빨려 들어가는 그건가 이게?
Bomb location compromised. Plan accordingly.
어, 섬광이나 그런 거. 아, 바지.
이거 하나 막아야 돼.
깔아놓지?
이거 하나 막아야 돼.
여기다 하나 딱 던져놓고.
잉.
10 seconds left. 5 seconds and counting.
내 위치가 왜.
드론한테 찍히지 않기 위해.
OpFor has located a bomb.
아니 씨, 어디서 자꾸 찍는 거야?
OpFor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컷. 침대 아래 있었어.
깜짝이야.
Enemy drone is moving into position for scan.
사고 쪽 들어왔다 파티룸.
아이고.
낙하 소리? 밟았다. 사고 쪽 밟았다.
Enemy drone dropping for scan.
모텔 쪽, 모텔 쪽, 모텔 쪽 2명.
뭐야?
또 맞는 줄. 목소리도 이제 블랙팬서 같네.
노마드.
호텔 한 명 있어.
You're about to get scanned. Starting the timer.
좋다, 나 감지됐다.
아, 내 눈.
뭐야, 내 도구 부서졌어. 팀 도구 마이너스 10점. 이번에 던져놓은 거야. 내가 저거 던졌나 본데.
히바나 소리 나는데.
이쪽에 소리 나.
Here's a snack.
어, 나왔다. 아, 뭐 한 대만 죽어. 나 쏘고 있었는데.
헤드 존난캠이라고요. 안 와라, 사우스.
아, 저거 못 잡나?
오, 애들 너무 많은데? 나 죽인 쪽에서.
IQ도 있어, IQ도 있어. 벽 뚫.
세 명 있어, 세 명.
화장실에도 있나 본데?
밟았다, 밟았다. 한 명 밟았어, 더.
아, 냅둬, 냅둬, 냅둬.
제가 능력 하나 던져놨거든요, 거기다가.
살린다, 살린다.
살린다고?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살렸어.
Op 4 eliminated.
어, 네이스, 네이스.
이걸 살리네.
Mission successful.
어디다 깔아놨길래 살려?
냉장고 뒤에다 깔아놨거든요.
아, <laughs> 진짜. 얘 또 뭐야?
얘 뭐야? 얘네 왜 여기서 설치하고 있어? <laughs>
아, 프로스트 픽처 답니다.
야, 어떻게 냉장고 뒤에 설치했냐?
달아.
진짜 저걸 밟네.
다 쟤네 내 손 아예 안에 있지.
빨리 주황 대가리.
이거?
크크.
이거?
Castle, castle. 잠겨 있나?
맨 왼쪽 위에서 왼쪽에서 세 번째.
아니, 잠겨있구만. <laughs>
완마이 해.
오케이.
건데 알바 아니고요.
네가 뭘 샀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총 뭐가 좋아?
어그, 어그.
어그 어그.
어그, 어그.
아니, 이거 제가 산 거 아니거든요?
왜 안 샀어?
어쩌라고요?
닉네임만 봐도 모르시겠어요?
난 진영이 형이 근데 레식이 있는 줄도 몰랐어.
저번에 잠깐 맛봤다가 그냥 때려치지 않았나?
8렙이잖아. 잠깐 맛봤다가 그냥 때려쳤어. 자기는 FPS가 안 맞는다.
음.
찍먹 실패.
아니야, 원래 다 진영인 다 그래.
Protect the bombs.
이거 뚫으십시오, 중간에.
여기다 보가면 되겠지?
뭐 뚫어달라고 어디?
사이트 중간에.
아!
아프지? 아프니까 청춘이다.
피 4나가였어. 이거 그러게. 나도 박아도 됨?
<laughs> 그거 던져보면 옷가인데 그래? 한번 던져보자. 나던 소리건.
<laughs>
저번에 이거 맞으면 까이는지 모르고 던졌다 맞췄는데.
어, 여기 왜 막았어?
뭐 어디?
어디요?
여기.
반대로 막았네? 내가 막은 거 아니?
10 seconds to insertion.
어떤 새끼야?
어디요?
5 seconds.
딱 전 아니야.
그거 제가 막았는데요?
아, 씨발.
원래 알려줘야
<laughs>
<laughs>
Increase surveillance on bombs.
아!
Op 4 has a defuser.
아! 아!
안 알려준 우리 잘못이야.
아니에요, 참아요.
개씨발.
뉴비예요.
우리가 안 알려줬어.
안 알려준 누나 잘못.
Be advised, Op 4 has located a bomb.
씨발로 물어보고 막아, 그럼.
어디다 바꿔요 물어봤는데 대답이 없어.
아, 물어봐서 대답이 없어서 그냥 막은 거야.
진짜? 나 못 들었어.
Op 4 located a bomb.
Deploying my car.
Protect it.
야, 무서워. 저 새끼들 spawn kill 하려니까 날 죽일라 해.
아이, 와마이 왜 바닥에 깔아? 천장 쪽에 깔아.
아, 천장에도 붙어 이거?
다 붙어, 그냥. 접착이야. 퓨즈다, 씨발!
오, 붙여놨어. 가드 설치하고.
낙! 뭐여?
뭐예요?
어디요?
어디야, 1층이야?
차고 2층. 창문.
2층이야? 아, 창문이야?
아.
노마드인데?
그리고 떼처랑 노마드랑 같이 있어. 양쪽에 하나씩. 노마드 뒤졌네? 아닌가? 우리 팀이 뒤진 거구나.
가야 되나요 또? 가야 되나요?
어딜 가? 저기 있다.
IQ 죽였어요.
응, 빵탄이야!
네, 계속 보고 있으면 돼? 누나?
어?
또 온다.
네, 계속 보고 있으면 돼?
응?
어딜?
진탕 하나 터졌는데?
야, 차고 2층에 계속 있거든?
예.
2층 오른쪽에 있다.
어딘지 알겠는데 나도. 레펠 타고 너 쪽 전기실 쪽으로 간 것 같은데? 한 명.
차고는 일단 보고 있거든.
어, 이거 뚫렸어.
한 명 밟았다. 저 창호 쪽이다.
월.
Shit.
황소에 있는데?
응.
<laughs> 와마이 존나 잘 먹네.
아, 뭐야?
나니?
너 뭐, 뭐야, 들어왔어.
어디야?
대처. 대처?
대처.
대처?
어디야?
그 분신들 깔아놓은데.
A 쪽으로 들어온 것 같은데.
One OpFor remaining. One friendly remaining.
어? 라스트 외부? 카운터 쪽 창밖에 있어.
와, 나 오지게 많이 막았는데 내 능력.
외부.
아 씨발 재현아 내가 잡아줄게. 아 씨발 이겼지.
아, nice.
You're out of time.
잡았.
럽샷이야 럽샷. 어.
이긴 거야?
어 이겼어.
올.
안템 이게.
아,
봤지?
힘겹게 쟁취한 승리.
진짜 개못생겼다, 근데.
이게
<laughs>
이거 개뽀로샷.
아, 근데 우리 팀 얘는 뭐 하는 애길래.